얘들아, 밥 먹자. 엄마 밥 줄게. 람보야, 밥 먹자. 람보 밥. 밥 먹어야지, 람보도. 밥그릇 안 들어? <laughs> 웃지 말고. 람보 밥 줄게, 엄마가. 아, 밥 먹자, 니네. 얼른 와. 어우, 비 온다, 또 비. 얘들아. 자, 자. 람보, 밥 줘? 오늘은 밥그릇 들었다가 왜 도로 바로 놨어? 어? 자, 람보야, 너 밥 안 먹어? 밥, 밥. 어? 람보 밥 안 먹을 거야? 가자. 자, 시열이. 가자, 가자. 어, 산이도 줄 거야. 산이도 줄 거야. 어, 시열이는 밥이 많이 남았는데? 자. 람보. <laughs> 우리 람보 밥그릇 들고 있네. 람보야, 밥 줘? 잠깐 기다려. 아, 우리 람보 오래간만이구만. <laughs> 밥그릇 내려. 밥 줄게. 내려야지. 내려놔, 밥그릇. 얼른 내려놓으세요. 빨리. 람보, 얼른 내려놔. 밥 줄게. 옳지. 내려놔. 옳지. 어이구, 앉았어. 어, 내려. 내려놔. 얼른 내려놔. 밥 줄게. <laughs> 아유, 아이고, 입 다쳐, 이거 하면은. 자, 엄마 밥 줄게. 맛있게 먹어. 밥 먹어. 잉크 한번 해.